응.
넓게 타지고 볼륨이 오히려 안 돼요.
어. 열을 이렇게 줘요. 약한 열로. 끝에 살짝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도 예쁠 것 같아서 안 만 거거든요. 뿌리가 살면서 옆에 살짝 보이는 느낌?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뷰티 크리에이터 수달사순입니다. 어, 오늘 재영씨를 제가 처음 뵀는데요. 헤어 손질 방법을 어떻게 하고 계신지 제가 여쭤본 다음에 해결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평상시에 어떻게 하고 다녀요?
저는 약간 머리카락이 길어가지고 앞머리를 내릴 순 없고 가르마를 타게 되는데 가르마가 좁게 안 타지고 넓게 타지고 볼륨이 오히려 안 돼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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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딱 재영씨 봤을 때 여기 매직한 건가?
염색할 때 매직도 좀 했어요.
아, 매직한 거구나. 가르마가 넓게 타진다는 말이 형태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?
약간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?
아, 이마를 살짝 가리고 싶은데 이마가 너무 넓게 보이는 가르마가 된다는 거죠.
네. 네.
어, 알겠어요. 내가 봤을 때 여기 페이스 라인 보면은 여기가 뽀슬뽀슬하잖아.
네.
여기 중간에. 이거는 매직해서 내려온 거죠.
근데 윗부분에 아직 반곱슬이 기어 남아있어가지고.
음, 자란 머리니까.
네.
근데 이럴 때는 머리를 마른 상태에서 드라이하면은 이 부스스함이 안 펴져요. 그래서 이렇게 분무를 뿌리는 게 아니라 손바닥에다가 수분을 이렇게 뒤로 발라요. 이렇게 발라놓고 컬크림 살짝만 이렇게 한 요 정도? 진짜 조그만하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컬 약간 고정시켜주는 거 있거든요. 그리고 부슬부슬한 거를 살짝 펴주는 효과가 있어요. 지금 젖어있는 상태죠.
네.
젖은 상태에서 이렇게 딱 밀어줘요. 이렇게. 끝에 말고, 어, 끝에 밀, 끝에 만지지 말고 뿌리 쪽 부스스한 데만.
밀기만 하면 돼요?
지금 약간 수분 있는 상태와 컬크림이 들어갔으니까 조금 단단해졌잖아요.
네.
그 상태에서 진짜 조금만 이렇게 해줘요. 삼각형으로. 보여요? 삼각형? 이 정도?
아,
응, 이 정도를 하고 이 넓은 롤에서 이 앞부분만 사용을 해줘요. 이렇게.
그리고 얼마 동안 있어야 돼요?
한 오 분? 오 분, 만약에 오 분 안 있으면 열을 이렇게 줘요.
오 분.
약한 열로. 이렇게 했잖아요. 근데 이 끝에는 안 말았어요, 제가. 안 마는 이유는 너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가는 것보다는 끝에 살짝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도 예쁠 것 같아서 안 만 거거든요. 뺄 때 조금 이렇게 단단한 느낌 드세요? 지금 텐션감? 하면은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. 이거 살았죠? 그러면은 올백으로. 그러면 일단 펴졌어요. 그리고 나서 옆통수 있죠?
네.
이거를 앞으로 이렇게 당겨와요. 여기 열 주고. 뭐 뜸들이고 여기도 반대 방향으로 가지고 와요. 이렇게 뭐 열 주고 쉬고 그 다음에 가운데를 이렇게 지금 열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면은 안쪽으로 밀어줘요. 이렇게. 뿌리가 살면서 옆에 살짝 보이는 느낌? 괜찮죠?
네.
<laughs> 할 수 있겠어요? 쉽죠? 그러니까 재영씨가 너무 많이 탄 것 같아. 이거를 이렇게 올리브영 같은 데 가면 여기 조그만한 거 팔거든요. 이거 했는데 저녁에 또 너무 죽을 것 같아요. 그땐 이건 볼륨 스프레이 있거든요. 물을 뿌리고 그 물 뿌린 다음에 이거를 뿌려야 돼요. 여기 이런 식으로 올려놓고 뿌리 쪽만. 어, 지금도 살았다. 그렇죠? 그 여기, 여기는 안 살아도 돼요. 근데 여기 살면 안 돼요. 그리고 여기 살려야 되면 들어서 뿌리 쪽에 이렇게 해놓고 뜸들이거나 아니면 드라이로 하시면은 훨씬 더 잘 살아요. 괜찮으세요?
이게 훨씬 쉬운데.
<laughs> 근데 이게 모발에 자극이 안 가요. 괜찮으세요?
좀 마음에 들어요.
<laughs>